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클립 스튜디오로 실 스티커 만드는 영상을 만들 건데요. 일단 그림을 그려놓은 캔버스를 불러옵니다. 어디 보자. 먼저 스티커를 제작할 때는 업체를 먼저 선정하고 그 업체에 따라서 이렇게 업체가 제공하는 크기에 맞춰서 제작하는 게 편해요. 그래서 업체를 미리 본 다음에 어떤 크기로 할 건지 이렇게 미리 구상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로이프린팅에 110에 150 자유 크기로 했어요. 제가 자로 이 정도 크기면 좋겠다 해서 생각한 크기가 이 정도고요. 이렇게 탐정, 파자마, 천사, 악마, 정원 가꾸기 이렇게 해서 총 5개 컨셉의 스티커를 만들었고요. 이제 이거를 스티커를 만들기 위해서는 칼선을 따야 하는데 클립 스튜디오로 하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이거랑 똑같은 캔버스 하나 더 만들어 줄게요. 단위는 밀리미터, 110이랑 150 크기인데 4가 추가된 거는 재단 여유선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4mm가 추가된 용지를 불러오고요. 여기서 저희가 만든 도안 있잖아요. 한번 탐정으로 한번 해볼게요. 일단 필요한 레이어. 저희는 도안을 만들었어요. 그리고 칼선용으로 채색 이 레이어를 클릭하면은 이렇게 선택이 되는데 여기 확장 툴이 있거든요. 선택 범위 확장. 이거를 15픽셀 정도 늘려요. 왜 15픽셀이냐 그러면은 이게 칼선이 보통 그림이랑 1.5mm 떨어져 있는데 15픽셀이 그 정도가 돼요. 그래서 15픽셀을 늘리고 이렇게 확장이 된 상태에서 새 레이어를 만들어서 검은색으로 덮어줍니다. 이게 칼선이 되는 거예요. 왜 그런지는 이따 알려드리도록 하고요. 칼선을 만든 다음에 이제 만약에 이걸 투명으로 제작하실 분이라면은 이렇게 딱 이 채색 선에 맞는 블랙 레이어 하나 더 만들어 주시고요. 만약에 그냥 유포 리무버블 이런 식으로 제작할 거라면, 그러니까 투명 후지가 아닌 스티커로 제작할 거라면은 이 도안 레이어와 칼선 레이어만 있으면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뒷대지를 따로 안 하고 이렇게 스티커 자체를 배경 꾸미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배경을 넣어주시고요.
저는 이게 유태인데 만약에 칼선을 이만큼 따면은 칼선이 가끔 밀리거나 할 때가 많거든요, 업체마다. 그래서 여유분을 조금 더 확보하기 위해서 저는 이 칼선보다 조금 더 튀어나온 이 화이트 레이어를 이렇게 넣어가지고 한 번 더 작업을 했어요. 그럼 이거를 이제 이 뒷대지와 합친 이거랑 칼선 이 두 개 레이어를 가져갈게요. 리무버블, 그냥 투명 후지가 아닌 스티커 기준이에요. 새로 만든 여기에 불러와서 아이고, 나머지 레이어는 삭제해줍니다. 이렇게 두 개. 그리고 이때 여기가 CMYK인지 꼭 확인을 하셔야 돼요. 이게 출력 컬러랑 RGB 컬러가 많이 달라가지고 꼭 CMYK 작업을 해주시고, 다른 이름 저장, PNG가 아니고 포토샵으로 불러갈 거예요. 탐정이니까 탐정 저장하시고, 이게 클립 스튜디오로 작업을 한다고 했는데 왜 PSD로 불러가냐 하면은 이게 어쩔 수 없이 스티커 칼선 작업을 하려면 AI가 필요해요. 그래서 아마 다들 있으실 거라 생각이 되고, 포토샵은 이게 포토샵을 거치지 않으면 AI로 불러올 때 CMYK가 안 되고 RGB로 변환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포토샵을 한 번 더 거칠 거예요. 아마 AI가 있는 분들은 어도비 전체를 <laughs> 결제하셨기 때문에 포토샵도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포토샵으로 불러오면 여기서는 할 게 간단해요. 자, 이미지, 모드, CMYK 색상 이것만 눌러주시면 돼요. 그리고 레이어를 병합하지 않은 확인 이렇게, 그리고 컨트롤 S를 눌러서 저장을 합니다. 그리고 이 파일을 그대로 AI로 불러올 거예요. 자, AI를 켜줍니다. AI.
사실 AI로도 CMYK 설정을 하는 법이 있을 텐데 제가 아직 그것까진 잘 모르겠어요. AI로 CMYK 설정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포토샵을 거치지 않으면은 RGB가 그대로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여기까지는 모르겠고 일단 이렇게 클튜, 포토샵, 일러스트 세 가지를 모두 거친 이 방법으로 저는 하고 있습니다. 다음에 아까 만든 이 PSD 파일을 불러오면은 이 드래그해서 끌어오면은 이렇게 떠요. 레이어를 오브젝트로 변환, 가려진 레이어 불러오기, 이 두 개를 체크하시고 불러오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이미지가 떴어요. 이 상태에서 이 도안 레이어를 꺼줍니다. 그러면 선택을 할 때 도안 레이어가 켜져 있으면은 도안 레이어까지 선택이 돼서 이 창이 안 떠요. 자, 이게 끈 상태에서 이렇게 드래그를 하면 이미지 추적 위에 이렇게 떠요. 여기서 이 화살표, 아래 화살표를 누르면은 흑백 로고라는 게 있거든요. 이걸 클릭하면은 이렇게 선택이 되고 확장을 누릅니다. 이 선택이 돼 있죠? 이 상태에서 우클릭, 단순화. 이 선택 툴을 조금 더 간단하게 만들어주는 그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조금 더 내 스티커가 복잡하다 하시는 분들은 매끄럽게를 눌러서 이걸 조절하시면 돼요. 근데 너무 많이 하면은 좀 동그래질 수가 있으니까 저는 4% 정도 쓰거든요. 3, 4%. 그래서 이렇게 조절해주시고 다시 선택. 여기서 이 검은색 부분을 없앨 거예요. 위에 보면은 색 없음으로 하면 딱 테두리만 뜨죠. 그리고 테두리를 업체에서 원하는 색으로 바꿔야 돼요. 보통은 마젠타 100을 많이 쓰거든요. 이렇게 M 부분만 100%로 해주고 확인을 누릅니다. 이렇게 되죠. 근데 테두리가 떠 있어요. 이거 왜 그런 거예요? 이거는 클립 스튜디오로 가져오면은 보통 이렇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 끝선을 한번 선택, 바탕을 누른 다음에 끝선을 선택하면은 delete 누르면 없어지죠. delete를 선택해서 없애줍니다. 다시 할게요. 그리고 이 선은 얇게 만들어줘야 돼요. 0.5로 바꾸시고 컨트롤 누르면서 삭제, 한 번 더 눌러서 삭제. 그리고 이렇게 하면은 칼선이 두 개가 나오거든요. 여기 칼선 레이어 열어가지고 제일 밑으로 내려가면은 이 복사본이 있어요. 이거를 눌러서 버려줍니다. 도안을 켜면은 이렇게 칼선이 깔끔하게 나옵니다. 자, 이 상태에서 보통 사이트에서는 일러스트 파일을 그대로 넘기는 게 아니라 PDF 파일을 원하시거든요. 그러면은 이거를 PDF로 저장을 해서 이렇게 저장을 누르시면 이렇게 막 선택할 수가 있어요. 근데 보통은 출판 품질을 선택하고 이렇게 해서 저장을 누르시면은 1호 해가지고 이렇게 여기까지 클릭한 다음에 저장을 누르시면 됩니다.